무슨 일이지?
은총아, 잘 있었어? 작은 할머니랑 같이 집에 가자.
응?
와, 심각하다. 맛없겠는데요?
익은 거 맞아요?
안 가요. 사장님이 사장님 줬는데 어딜 가요?
색깔이 고구마 색깔인데?
이제 앞으로 은총의 법적 보호자는 나야.
아직 안 익었네.
그게 무슨 소리예요? 믿어지지 않으면
딱딱.
레몬이야?
아, 국내산을 사 먹읍시다.
아, 너무 웃겨. 안 익었네. 아, 색깔이.
은총이 데리고 방에 들어가.
음,
난 성공 사람이야. 그런 뺑소니.
어때? <laughs> 어떻냐고.
누나가 만날 집주인 아주머니.
셔?
개맛없.
맞지?
덜 익었네.
딱딱한, 아니, 레몬 맛 나는 비누 먹는 거 닮아.
셔.
덜 익었네, 덜 익었어.
비누 먹는 거 같아요. 아, 진짜. 사온 거니까 먹겠다마는 이거 하귤보다 더 쉬워.
진짜?
덜 익었네.
근데 쉬면, 익히면 그거 아니야?
그런 걸 뭐하러 사왔어?
며칠 있다 먹어보자.
우리 애플망고가 경쟁력이 있나 확인해 보려 했거든?
어.
경쟁력 존나임.